네, 사이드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양 다리는 어깨의 넓이만큼 다리를 벌려주시고요. 오른쪽 방향으로 시작을 하는데, 오른쪽 방향으로 시작을 할 때는 오른발과 왼발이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데요. 오른발은 밀어서 앞꿈치를 살짝 이렇게 들려주고요. 왼발을 밀어서 뒤꿈치가 살짝 올라오게. 제자리 밀어서 오른쪽 방향, 제자리 밀어서 오른쪽 방향, 제자리. 예, 오른발의 앞꿈치와 왼발의 뒤꿈치는 방향이 오른쪽으로 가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다시 제자리, 오른쪽, 제자리, 오른쪽, 제자리.